하고. 안녕하세요. 모순 채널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부산에 왔습니다. 와,
광안리 저기 안녕 광안리 있어.
여기 안녕 광안리. 저희 부산 여행 2박 3일로 왔고요. 재밌
광안리 바로 앞에 멋있는 카페가 있습니다.
카페가 있어서
얘도 막 치기 전에 좀 보여주자.
저희 브라우니랑 뭐 에스프레소랑 라떼랑 시켰어요. 잘 먹어보겠습니다. 짠.
광안리 해수욕장으로 왔습니다.
안녕 광안리. 저기 백호랑 사진을 찍으려고 사람들이 줄을 엄청 서 있어요.
예쁘네요. 저도 나쁘진 않은데 저는 안녕 광안리랑 찍겠습니다.
저도
지금 딱
블랙팬서 같이 드레스를 <laughs> 사진을 찍고 있는 모씨. 아, 사람이 지나간다. 오, 나 약간 이거 시네마틱 모드처럼 되는 것 같기도? 바다가 좋습니다. 저희는 광안리에서 해운대로 왔어요. 저녁에 정용진이 먹었잖아요.
바다 19.
지금 추워가지고 앞에 있는 스타벅스 들어와서 차 마시려고요.
바다 마을 갈매기 19.
네, 갈매기 19호에서 회 먹을 겁니다.
아,
잠깐만. 오, 대박이다. 근데 별로 안 움직이는데? 낙지 탕탕이가 나왔습니다.
아, 근데
석화가 나왔어요. 네, 랍스터 회가 나왔어요. 반짝반짝하네.
아, 나도 좀 근데 사실 내가 진짜 빠빠랑 전혀 다른 다운
얘는 홍해삼이래요.
홍해삼. 이건 뭐야?
텐션이었던 게 내가 조금
해삼 당연히 찍어야 된다고.
가운데는
나도 좀 놀리고 왜냐면 내가 이미 알겠지만
얘는 그냥 해삼 같은데?
되게 다르게 생겼다.
로맨틱이랑 되게 거리가 멀고 그리고 좀 아니 근데 아니 잘 아니 그러니까
뭐라니까.
랍스터를 한 번 먹어본 것 같아, 한 번.
다른 의미로는 뭐 열심히 하는 것도 있지만 근데 일반적인.
그럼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얘는
정확하게 뭔진 모르겠는데.
게를 뭔가 찐 다음에 볶은 것 같아. 떡이랑 같이. 이거 맛있어.
맛있어.
이 조그만 조각을 입에 넣고 씹은 다음에 뱉으면 되거든요. 이제 랍스터 찐 게 나왔어요. 이런 거 사실 먹을 일 잘 없는데.
엄청 커요. 아까 전에 저희가 들었던 집게
네.
맛있겠다.
랍스터와 가리비가 잔뜩 들어간 진라면. 매운맛. 맛있겠다.
이것은 맛이 없을 수가 없.
사실 저희는 다음 날이고요.
기장에 왔습니다.
기장에 유명한 view가 좋은 카페가 있다 그래서
지금 버스를 타고 왔는데 또 기장 마을버스로 갈아타야 돼요.
핑크스퀘어에 왔어요. 바다 view. 토마토 포카치아와 시나몬 뭐라 그랬는데? 모르겠다. 레모네이드랑 코코넛. 그래. 멋지다, 멋져. 점심으로 전복죽을 먹으러 왔어요.
기억하기도 싫은 <laughs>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laughs> 어제 밤에 충격적인 사건이 <laughs> 둘에게 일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 요양 차원에서 근데 되게 맛있어 보여요.
원래 가려던 곳은 너무 줄이 길어서 일로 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여성 경로당, 남성 경로당이 분리돼 있네?
어머, 구분되어 있네?
그러게.
왜지?
저희는
그 1도
왔어요. 복합 문화 공간인데
있다고 하는 것 같아.
뭐 중고 서점도 있고 카페도 있고 여러 가지 있어요. 음식점도 있고. 버튼을 눌러봐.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이들의 상상 속 자동차라는데? 뭐지? 기계에서
이름표를 뽑았어요.
랜덤 방수 name 스티커. 저는 시크릿 주주로 했어요.
오, 예.
한 거 없이.
한국, 그냥 부산에서 하루를 또 살았다.
없진 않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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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산에서 그냥 친구랑 밥을 먹었다. <laughs> 그래서 저녁으로 센텀시티 백화점에서 똠얌 쌀국수를 먹고,
맛있는 똠얌 쌀국수를 먹고 제가 어제부터 먹고 싶었던 아이스크림을
젤라띠, 젤라띠.
젤라띠 젤라띠가 참 숨겨져 있어요. <laughs> 센텀시티 안에.
그래서 포기하려고 가던 와중에 발견을 해서 포장해서 먹으려고요.
그래서 포장해왔습니다.
녹차.
귀여운 쿠키도 줬어요.
좋네요.
네, 이제 먹겠습니다.
네. 포도. 포도주를 파나봐.
아, 오.
저 안에 와인이 잔뜩 있어. 오, 햇살을 받으니까 영상에 너무 잘 나와.
왜?
응. 저희는 서면에 있는 바오하우스에 왔고요.
뭐 나왔어.
대만 음식 먹으러 왔어요.
맞아.
클래식 바오.
얘가 햄버거처럼 먹으면 된대.
망고 맥주. 잘 먹겠습니다. 되게 영롱하다.
예뻐.
네, 저는 탄탄면을 시켰고
저는 우육면을 시켰어요.
우육면을 시켰습니다. 나눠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아주 맛있어 보이네.
맛있겠다.
영상 켰어?
어. 고독한 미식가가 되어.
지금 바오하우스에서 음식 먹고 구투라는 카페로 가고 있습니다.
바오하우스는 나쁘지 않았다.
나쁘지 않았다. 거기 망고 맥주가 있어서 특이해서 좋았어.
탄탄면도 맛있었는데 좀 짜가지고.
우육미에는 그냥 평타.
응. 그래서 이렇게 짐을 짊어지고 <laughs> 돌아다니는 고독한 미식가들.
미식여행.
<laughs> 진짜 먹을 때 <laughs> 잡소리 안 하고 <laughs> 음식만 음미해.
한마디도 안 해. 그냥 맛있네 이러고. 배부르네. 딱 존나 한타고 나왔어.
맛있네. 이거랑 먹어봐.
구투는 인스타에서 엄청 그냥 생겼을 때부터 되게 막 많이 뜨던 카페였는데 오늘 처음 가보네요. 사람이 원래 되게 많더라고요.
오늘은 많을진 모르겠지만.
근데 길이 너무 조용해.
그니까. 굉장히 평화롭네.
인스타가 그거 약간 호영
모크 커피, 애플 시나몬 티. 사과가 진짜 많아요.
우리가 약간 명절에 근처에 와가지고 앉은 것 같아.
평소에는 사람 진짜 꽉 찰 것 같아. 오늘은 그래도 자기 본가에 가서 쉬거나 그런 사람들 많을 것 같아. 할머니 댁 가거나. 여기 있다.
뭐 한국이
응?
5만 원짜리.
나 현금 아예 없어.
아,
계좌이체 있다.
아, 먹어봐야지.
저희 안에서도 먹을 수 있어요.
네.
물도 짠.
저는 벌써 부산역에 다시 왔습니다.
저희는 네, 집에 가야 돼요.
오늘도 너무 일찍 와서 가서 기념품도 좀 사고
맞아. 뭐 빵이나 좀 살만한 거 있는지 보고 5시에 기차를 타고 서울에 돌아갈 거예요.
그리고 카페에 좀 앉아있다가 지금 3시 37분입니다.
네. 부산 버스는 전기 버스가 많아.
그 말을 하자마자 전기버스가 안 오네.
<laughs> 그러니까 그냥 버스만 지나갔다고.
저쪽에 있어, 저쪽에.
서울은 이 정도로 전기 버스가 많진 않은 것 같은데?
맞아.